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방송은 초대교회 처음 전파된 진리의 복음으로 말씀 회복을 추구하는 성경대로입니다. 지금 우리가 죄사함을 위해서는 회개가 전제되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또한 영접이라는 의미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하심과 하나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접, 영접은 영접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께로 난 자들, 위로부터 난 자들인데 그 영접하는 자의 개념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장사와 부활의 연합을 해서 이 땅의 사람이 하나님의 위로부터 난, 하늘로부터 난 사람으로 다시 변화되는 것이다. 그래서 영원한 새 생명 가운데 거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회개하고 침례받고 또한 성령 받아 죽음과 장사와 부활에 연합하는 그러한 사도 바울의 기록을 로마서에서 지금 지난 시간까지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육 장 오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우리 모두는 죽은 자들이었죠. 죄에서 벗어나서 의롭다함을 얻는 과정, 이 과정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과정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된다. 그래서 죄의 몸을 멸해야 된다. 죄의 몸을 멸했으니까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할 일이 없어진 거예요. 죄의 몸이 없어졌으니까 죄가 우리를 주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하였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된다. 우리 모든 사람의 영은 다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는 날 죽은 사람들이에요. 만약에 그 죽은 영이 다시 부활하지 않고 이 땅에서 생을 마친다고 하면 모두가 불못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 하나님은 산자들의 하나님, 하나님은 산자들 상대하십니다. 죽은 자들 거들떠보지도 않으십니다. 그 죽은 자들이 산자가 되는 부활에 연합하는 그런 길을 이제 로마서 육 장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구 절에 보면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으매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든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셨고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시고 하나님께 대해 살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으셨으니 우리도 우리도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겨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이제 몸의 사욕을 쫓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내 몸에서 죄가 나를 주관하지 못하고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루의 삶, 이 땅에서 삶이 예수님 중심의 삶으로 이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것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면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매일매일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회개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고 많이 읽고 그리고 열심히 교회 출석해서 형제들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삶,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의 삶, 이런 삶을 드려야 내 영혼을 하나님 나라까지 내가 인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야 죄가 나를 주관하지 못하고 죄가 내 몸에서 왕노릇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요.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으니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의로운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십사 절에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이제는 이렇게 죽으심과 장사와 부활에 연합해서 온전하게 내 몸에 하나님 의를 나타내는 이런 사람들은 이제는 죄가 우리를 주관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요. 그러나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이십이 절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우리가 그때는 우리가 얻은 열매들이 사망의 열매, 부끄러운 열매들을 맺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죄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은 영생이다. 여러분, 거룩함이라는 그런 의미를 아시죠? 거룩함은 정말 대단한 표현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분은 온유하고 겸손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우리 하나님의 본성을 대표하는 단 한마디를 뽑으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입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들이 날며 춤을 추며 외치는 소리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 거룩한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을 대표하는 본성, 이 본성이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다. 참으로 놀라운 얘기, 대단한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에 연합되는 이유, 지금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십자가에 연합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을 때 그 피가 우리 죄를 사하는 것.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피는 생명과 일체지요. 그런데 그 피, 생명과 일체가 되는 나를 대속하는 그 피는 바로 죄 없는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연합하는 이유, 그 피가 우리 죄를 사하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레위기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요. 모든 생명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다.
육체의 생명은 그 피인즉 무릇 피를 먹는 자는 끊쳐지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다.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요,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생명을 상징하는 게 피예요. 그리고 피가 없으면 생명이 없어요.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그래서 피가 죄를 속하는데 구약시대에는 죄를 속할 수 있는 완전한 흠이 없는 죄가 없는 피가 없으니까 동물 제사를 통해서 그 동물의 피를 가지고 인간들의 죄를 일 년씩 유예시켜 왔던 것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는 그 예수님의 피, 그 피가, 피가 죄를 속하는데 피가 생명과 일체인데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셨으니 그 피가 우리 죄를 전부 속합니다. 조건은 우리가 십자가에 예수님의 죽음에 연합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분이 피를 흘리신 이유, 그것은 바로 죄사함을 이루기 위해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기 위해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제 우리는 죄사함 받기 위해서 전제되는 조건인 회개, 바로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히는 내 자신을 죽이는 옛사람, 죄의 사람, 세상적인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그를 죽이는 그러한 믿음 안에서 그 예수님의 장사에 연합해서 또한 그 부활에 연합하는 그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새 생명을 얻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귀한 은혜에 여러분 모두가 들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경대로.